네, 작은덕이님.
네, 큰덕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벌써 세 번째 촬영이죠.
그쵸, 그쵸.
네, 세 번째나 벌써 촬영을 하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신지.
네. 어, 이제 앞에 보시면 원래 좀 카메라 많아요. 네 개거든요.
그쵸? 지금 네 대나 있어요.
네 개에서 첫, 첫, 처음으로 할 때, 할 때는 부담이 많이 됐는데요.
네.
이제 조금 자연스러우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작은덕이님은 이제 좀 어떠신지.
네, 저도 처음에는 많이 긴장됐지만 이제 어느 정도 짬을 찼다고 여유를 조금 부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가 지금 어디에 있죠?
여기는 이제 만덕고등학교 도서관이죠.
그쵸.
네.
이 도서관 하면은 또 생각나는 분이 한 분 계시죠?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그쵸. 아, 그쵸. 여기 책이 또 많죠.
네. 그쵸.
또 한글로 돼 있는.
그쵸.
그럼 이제 국어 선생님이 가장 자연스럽겠죠.
다들 감이 오셨죠? 네.
그래서 오늘의 게스트는 만덕고의 국어 선생님 윤경숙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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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을 와.
이야.
이렇게 부담스러운 자리인 줄 모르고 제가
음, 아유, 아유, 아니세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정말 부담스럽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올해 만덕고에 부임을 했고 일 학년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윤경숙이라고 합니다.
와.
아,
엄청 부끄럽네요.
<laughs>
<laughs>
네, 혹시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어, 이번에 한권 읽기 수업이 있어가지고 한권 읽기 준비하느라 사실은 좀 되게 헉헉거리면서 네, 좀 생활을 했는데 일 학년 애들이 정말 너무 잘 따라줘서 네, 정말 너무 잘 따라줘서 엄청 감사하는 마음이 끝나고 좀 나니까 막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오. 어.
네.
네, 좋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이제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좋은 선생님으로 유명하신데요. 어, 이런 교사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이런 목소리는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사실 나는 나, 내가 그렇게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학교
어.
아,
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를 잘 못하고 있었거든요.
음.
사실 우리 집 아이들과 우리 신랑의 핸드폰에 한동안 제가 마녀로 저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 또 이제
와.
<laughs> 사실
공과사가 구분되는.
음.
나긋나긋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조금 깜짝 놀라, 놀라는? 네.
음.
어, 그렇게 만약에 느껴졌다라고 하면 사실은 나보다는 올해 일 학년 애들의 힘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음.
이렇게 내가 굳이 화를 내지 않고서도 학교 생활을 가능할 수 있게 해준?
네.
네, 올해 진짜 일 학년 애들이 너무 착하고 좋거든요.
어.
그래서 크게 화가 나는 일도 없었고, 네, 마음 상하는 일도 없이 지금 십일월까지를 온 것 같아요.
아, 그럼 이제 일 학년만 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네네.
네.
지금 일 학년만 하고 있는데 정말로 한 번도 수업 시간에 특정 누구 아이들 때문에 어떤 상황 때문에 그렇게 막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사실 내가 가지고 있던 기질은 특히 초임 발령 요럴 때에는 되게 나름 강, 강하게, 강하게 <laughs> 카리스마도 조금 있고 애들한테 비난과 독설과 협박과 <laughs> 이런 것들도 조금 음, 할 수 있는 있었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올해 그런 이미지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이제 일 학년 아이들의 덕이 되게 큰 것 같고 또 나이가 조금 들면서 예전에는 아이들과 만났을 때 아이들과 나, 내가 있는 그 현장 그 순간만 딱 보여서 그 행동과 말에 대한 반응이 나도 일차적으로
어. <laughs> 어. 음.
그럼 이제 저번 학교에서도 저번 학교에서는 살짝 호랑이 선생님이셨다는
아, 그,
어.
말씀이신가요?
그러지는 않고요.
네.
제가 그런 캐릭터는 또 못 돼서
나.
마녀라고 <laughs> 아까는.
<laughs> 우리 집에서는 마녀라고 얘기가 들리는데
네.
네네.
학교에서는 초임 때, 네, 초임 때는 제가 남중의 발령을 받아서
음. 아.
아,
나름 매도 들고 <laughs> 네, 비난과 욕설과 뭐
어.
어, 좀 호랑이 선생님이셨던 것
<laughs> 네, 이런 것들로
어.
같은데.
조금 있었고 근데 그 뒤부터는 네, 그럴 필요가 별로 없는 아이들과 만났던 것 같아요.
아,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어.
네.
음.
좀 조금 놀랍네요.
음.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또 선생님은 이제 다른 선생님과는 다른 특별한 방식으로 상담을 진행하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어떻게 상담을 진행하시는지와 그 효과가 궁금하다고 합니다.
어, 어, 특별한 방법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아침에 우리 반 애들이랑 아침 산책을 하는데
어, 혹시 어디서 하시는지.
음.
어, 만덕고 왔더니 진짜 만덕고가 이 뒤에 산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제일 첫, 응,
맞죠, 맞죠.
어, 뒷길, 뒷길.
진짜 뒷길. 네.
네네네.
학교만 딱 벗어나서 나오면 정말로 이렇게 산을 같이 함께 어, 산책할 수 있는 코스가 있다라고 하는 게 진짜 만덕고의 장점인 것 같고 매력인 것 같고 그렇게 좀 느끼던 차에 어, 요즘에는 야자를 잘 안 하니까 아이들과 남아가지고 길게 상담할 수 있는 시간적, 물리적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음. 그쵸.
네, 그래서 그냥 아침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단계별로 좀 오기 시작하면서 아침에 좀 여유가 있으니까 어, 아침 시작을 좀 같이 해보면 되게 좋겠다.
음.
나도 아이들도 그냥 요 뒤에 있는 요 산을 함께 조금 걷는 것? 걸으면서 하늘도 보고 꽃도 보고 뭐 나무도 보고 뭐 이렇게 하면 좀 좋겠다라는 게 진짜 단순한 네,
음.
음,
그 생각이고 어, 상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무게를 가질 때도 있지만 그냥 일상적인 그냥 생활의 공유라고 생각을 조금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침에 아이들과 같이 무언가를 같이 하는 것?
음.
제일 처음에는 같이 산책하고 조금 더 길게 시간을 잡아서 좀 일찍 와가지고 어, 한 시간 정도 걷고 같이 아침도 샌드위치 같은 거 먹고 이러면 좋겠다
음. 오.
네.
생각했는데 제일 처음에 우리 반 애들한테 한 시간 얘기했더니 애들이 다들 너무 화들짝 놀라길래 <laughs> 그다음 네.
아, 예, 예. 너무 일찍 시간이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 이게 너무 애들한테 빠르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 여덟 시쯤 만나서 그냥 한 이삼십 분 이렇게 한 바퀴 같이 돌고 내려오는 그런 거라서 크게 뭔가 효과를 바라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아침 정말 같이 걷고 같이 하늘 보고 하는 그냥 그 정도 효, 네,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다라는 거 뭐 그 정도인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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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함께하는 시간. 네.
네, 그러면 그 뭐 산책을 할 때, 아니 상담을 하실 때 꼭 뭐 물어보시는 질문이랑 그런 것이 있을까요?
같아요. 음, 꼭 물어보는 질문은 뭐 마음 터놓을 수 있는 사람? 네, 내가
음,
아.
마음을 전하는 사람은 누군지,
네.
의지할 수 있는
그게 가, 네, 가족에서든 뭐 친구에서든 네, 그 정도는 꼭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음. 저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음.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남은 교직 생활 동안 어떤 선생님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어, 글쎄요. 어, 되게 이거는 좀 무게가 있는 질문이어서 어떻게, 음, 일단
네.
목표가 있으신지.
네, 국어 교사로는 국어 교사로는 음, 예전에는 되게 크게 뭔가 포부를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이들이 졸업을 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인간, <laughs> 책을 읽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면 좋겠다.
아, 음,
그래서 그 경험을 고등학교 국어 시간을 통해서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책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는 것인지 아이들이 좀 경험하면 좋겠고, 어, 그 경험을 공유해 줄 수 있는 국어 교사면 좋겠다. 뭐 이런 거는 하나 있는 것 같고, 그냥 담임이나 뭐 이제 같이 생활을 하는 교사로는 어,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했을 때 그냥 어, 이야기를 들어주는 교사였어.
어,
뭐 그래도 그 쌤 되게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했어. 뭐 이 정도 선만 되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네.
이제 질문은 다 끝났고요.
네.
이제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 주시나요?
아, 백만 원 말고 또 다른 상품을 드립니다.
어, 아니, 네, 네, 그거보다 더 좋은 상품.
상품 있어요. 맞춤 상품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바퀴?
바퀴.
Yes.
우와, 네.
아, 네, 네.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퀴 조금 어려워진 난이도로 객관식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퀴즈 드릴게요. 다음 중 국어사전에 등재된 단어 중 비와 관련된 단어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음.
일 번 먼지잼, 이 번 쪽비, 삼 번 능계, 사 번 지짐지짐.
음.
몇 번일까요? 관련된 단어가 아닌 거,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닌 거라며.
아닌 거. 네.
아닌 거야.
쪽비로 하겠습니다.
네, 이제 확정하시는 겁니까?
진짜 못 바, 못 바꾸시는 거예요, 이거는.
자, 이제 쪽비로 하시겠습니까?
네, 네.
진짜 똑, 쪽비로.
네. 그러면 저 정답은
쪽비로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이 번 쪽비였습니다.
와!
이제 어려워졌네요, 많이
네, 저.
이게 진짜, 진짜 너무 어려운데?
쪽퀴즈가.
네, 이게 아마 제일 난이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가 이 박퀴즈를 맞히시면은 이제 선물을 드리는데 저희 방송부가 그린 선생님의 사진?
맞아요. 네, 상품. 예.
아, 진짜.
사진을 이렇게.
네.
아, 고맙습니다.
마음에
네.
오, 네네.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마음에 듭니다.
네네네.
짠!
<laughs> 어, 이거 진짜 대단한, 대단한 작품인데?
음.
네.
어, 너무 고맙습니다. 네.
집에 딱 걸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진짜. 어, 진짜 너무 예쁜데.
이 친구가 그렸어요.
어, 진, 어, 진짜 너무, 어, 너무 감동, 감동이야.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진짜 너무 고마워요.
확실히 이제 여자 선생님 분들은 이제 이걸 받으시면 엄청
아주
어,
좋아하시는데, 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어, 진짜 너, 너무,
<laughs>
<laughs> 네.
어, 진짜 약간, 진짜 약간 울컥하는 느낌이 있네. 어, 너무 고맙습니다.
어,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좀 이 순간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시다면.
<laughs> 어, 듣고 싶은 음악? 어, 저는 루시드 폴 노래 되게 좋아해요.
아.
루시드 폴.
그 누구 무슨
<laughs> 제주 가가지고 지금 귤농사 짓고 있는 그 <laughs> 네, 루시드 폴.
아, 그 가수, 네. 그 가수님의 무슨 노래를 선곡?
어, 어, 루시드 폴 노래는 다 좋아하는데 버스 정류장 예전에 네, 버- 제목이 버스 정류장인가?
아.
옛날 영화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들려주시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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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선배가 기간제 교사를 한번 가보겠냐. 음, 너희 집 근처다. 어, 얼마 안 되는 기간이지만 기간제 교사를 한번 가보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 당시에 다대여중이라고 하는 어, 곳에 기간제로 들어가게 되었고 한 일 년 반 정도 어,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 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때 경험이 진짜 너무 좋았었어요. 네, 그때 경험이 어, 좀 막연하게 나는 나름 고등학교 때 어, 모범생처럼 자랐다라고 생각했는데도 학교가 가지고 있는 약간 억압적인 것, 조금 폭력적인 것, 이런 것들에 대한 부정적 시선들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다대여중에 그때 갔을 때 선생님들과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학교라고 하는 게 진짜 어떻게 생각해 보면 우리 사회의 가장 희망적인 곳이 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약간 확신? 이런 것들을 조금 받기 시작했고 그래서 음, 그냥 이제 기간제가 끝나고 났을 때 공부를 했어요. 네, 공부를 하고 한 일 년 정도 공부하고 나서 네, 다행히 그때는 또 많이 뽑더라고요. 네. <laughs> 운이 좋아서 <laughs> 많이 뽑던 해에 제가 시험을 쳐서 네, 어, 교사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에 학교 생활하면서 그냥 좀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딸애도 그렇고 우리 학교의 아이들도 그렇고 뭔가 계속 꿈 갖기를 강요당하는 듯한 느낌? 뭔가 지금 빨리 안 정하면 안 된다라고 학교가 계속 밀어붙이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이십 대도 아직 못 정하고 살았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면서 얘들이 갖게 되는 약간 무언의 압박? 어, 그러면서도 이제 뭔가 불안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안타까울 때가 좀 있더라고요. 매 순간 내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한 최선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어, 이 길이 맞다라고 생각해서 달려오지만 그 끝에 길이 진짜 내가 찾는 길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 달려온 길이 의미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안에서 분명히 내가 배우고 자라는 것들이 있어서 그 막다른 지점에서 또 다른 길들이 좀 시작되는 것 같고 또 거기서 아, 이 길이 아니었나 싶어도 또 다른 길들이 시작되는 것 같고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어, 어떤 길이든지 간에 그 길을 달려갈 수밖에 없는데 그 달려가는 그 길의 과정이 조금 성실하면 좀 좋겠다. 매 순간 좀 진심이면 좋겠다. 그러면 그 끝에서 또 다른 길들은 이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저의 경험에서는 드는 것 같아요.
언제부턴가 다르게 들려. 언제부턴가 다르게만 보여.
일단 올해는 어, 진짜 만덕고에 와서 교사 생활하는 것 중에 가장 교사의 본질에 좀 맞는 생활들을 좀 해보고 있는 행복한 한 해거든요.
혼자 끓인 라면처럼 혼자 마시던 쓸소주처럼 이제 내 귓가에 머무네.
그래서 그걸 함께 하게 해준 동료 교사들, 그리고 이 만덕고의 학교 문화, 그 다음에 무엇보다 네, 진짜 일 학년 아이들한테 어, 나 되게 쑥스러워서 사랑해 이런 얘기 잘 못하거든요.
그대 내 귓가에 머무네.
<laughs> 근데 진짜 너무 고맙고 올 한 해 덕분에 되게 행복하고 좋았다라고 사랑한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멀리 있다 해도 그렇게 스쳐간 그대 옷깃 지금 내 옷깃에 머무네.
고맙습니다.